물 받아서 핏물 제거합니다. 생강, 된장, 소주, 월계수잎 넣어 5분만 팔팔 끓여줍니다. 5분 데친 등뼈 쏟아붓고 찬물에서 깨끗하게 씻어줍니다. 양념 넣어서 1시간 푹 끓여줍니다. 마늘, 고춧가루, 생강, 된장 넣어 밑간합니다. 등뼈 1시간 끓인 후 밑간한 시래기 넣어서 30분만 더 끓여주세요. 뼈다귀 넣고 그 다음에 1시간 지난 다음에 시래기 넣고 지금 1시간 반이 지났거든요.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대파를 넣어줄게요. 대파 넣어가지고 10분 정도만 더 끓이면 되거든요. 그래서 총 1시간 40분 정도 이 뼈다귀랑 이렇게 삶아주면 등뼈가 아주 딱 맞게 익어요. 맛있게 했습니다.